안녕하세요. <laughs> 어제 밤에 10시 넘어서 누워있는데, 자려고 누워있는데 조금 불안감이 엄습하더라고요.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똑같아. 그래서 이제 <laughs> 어쨌든 밥을 먹고 이제 그 뭐지, 어제 저녁에 한 하나뿐인 내 편을 이제 보는데, 아니 그 이제 기사로 보는데 <laughs> 그 강수일이라는 저기 그 캐릭터의 인생이 참 비참하고 처참해요. 이제 그 와이프가 아파서 그 이제 병원비 때문에 뭐 때문에 이제 그 자세히는 내가 드라마를 안 봤기 때문에 모르지만 그래서 이제 <coughs> 했는데 거기 가서 이제 그 살인 누명을 쓰고 28년을 복역했잖아요. 딸도 못 키워보고. 근데 <laughs> 세상에 만난 그 사돈의 친구가 또 자기 살인 누명 씌운 사람이야. <laughs> 거기다가 또 그 자기 딸 키워준 사람이 그 집도 저기 그 며느리로 들어갔어. 이 사람은 자기가 죽인지 어쩐지도 모르고 <laughs> 죽이지도 않았는데 죄책감에 그 집 사위한테 강까지 줘. <laughs> 이거 너무 저기 그 비참한 인생 아니에요? 근데 그 인생이 내 인생하고 오버랩돼요. 나도 어릴 때 이제 그 이제 똥이 찢어지게 가난해가지고 이제 그 내가 뭐 욕심 있는 것도 아니고 뭐 저기도 아닌 것도 그냥 공부만 하고 싶었는데 못했잖아요. 그러다가 누가 뭐 가족들이 도와준 사람도 없었고, 그리고 이제 모르겠어. 그때도 결국은 내 스스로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이 있어서 모르는데 항상 누가 도와주길 바랬던 것 같긴 해. <coughs> 아니 근데 사실은 나도 뭔가 열심히 하긴 했어요. <laughs> 근데 이제 그래 노력이라는 걸 몰랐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워낙 이제 머리가 좋으니까 그냥 그 머리 워낙 좋으니까 그거 <laughs> 너무 좀 그런 것 같은데, 아무튼 그때는 저는 뭐 그 그냥 보면 이렇게 알았어요. 머리에 그림이 그려졌어. 네. 그러다가 이제 그 간신히 중학교 검정고시하고 고등학교 검정고시 해가지고 이제 50 넘어서 이제 대학을 공부하는데, 세상에 공부에 3학년 제일 중요한 때라고 그랬잖아요. 그랬더니 그 첫 스타트가 뭐였냐면, 제가 이제 공부하다 보니까 너무 막 방통대가 성의가 없고 불편해서 막 화가 났어요. 한 번은 그 강사 때문에 화가 나가지고 막 열이 확 오르니까 옥수수 알만하게 여기 혀가 빵꾸가 나버리더라고. 그래서 막 개새끼라고 그랬어요. 그랬더니 <laughs> 근데 신문고 민원에다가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까지는 이제 총장이 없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대리 총장이 있었어요. 그리고 이제 민원 담당도 그렇게 나쁘지 않았었어요. 교육부도 그렇고 저기도 그렇고. 근데 이제 문재인이 <laughs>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제 작년에 첫 스타트가 뭐였냐면 방통대에서 이제 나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. 한번 오래요. 근데 내가 갈 일이 없잖아요. 그래서 이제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말을 해라. 그랬더니 나보고 내가 민원을 너무 많이 넣어서 <laughs> 뭐 질서를 문란케 했다고, 그리고 자기네들 업무를 방해했다고 징계한다고 그렇게 이제 저기를 했어요. 너무 기가 막히잖아요. 그 민원 답변하는 것도 자기들 업무예요. 업무 중에 하나예요. 근데 그거를 그러니까 자기 그러면 대한민국 시스템이 신문고라는 시스템이 있는데 그 시스템을 부정하면 그럼 대한민국 그 저기 구간이 그 국립대에서 그것도 국가기관이 아니잖아요. 근데 이런 적반하장이 어디 있어요? 너무너무 황당하더라고. <clears throat> 그러더니 이제 그러면서 밑에 층 여자가 이제 막 소음 시끄럽다고 막 벽을 치고 막 우리다 뭘 집어던지고 발악을 하기 시작해서 3월 한 10 며칠 날부터 13일인가. 그러더니 이제 4월 달에 <laughs> 공사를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내 인생이 너무 저기 그 거지 같지 않아요? 그러니까 무슨 그 영이 있긴 있는 것 같아요. 어떤 그 악령들이 나를 죽이려고 막 내리 누르고 있는 그런 느낌이야. 거기다가 이제 그게 안 되니까 이제 검찰까지 이제 법원까지 합세하고 나를 죽이려고 그러잖아요. 피해자를 가해자 만들어가지고. 이게 문재인 정부의 저주인가? 근데 나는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런 것들이 그 문재인 정부가 공무원들을 그 너무 그 자기들 이치를 망각하게 한 거예요. 뭐 매뉴얼에 수정을 했는데 뭐 반말하면 전화 끊게 그 매뉴얼을 수정했대요. 근데 반말은 친하거나 어린 사람한테 하는 게 한국 정서잖아요. 그러니까 윗사람은, 그리고 나는 이제 사회생활을 안 했고 집에만 있기 때문에 전인가 한번 이제 구청에 전화를 했는데 내가 이제 집에서 하던 말투로 했던 것 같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내투로 얘기를 하는 건데 내가 깜짝 놀랐어. <laughs> 근데 아니 나는 하는 걸 모르는데 그 사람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조금 그게 듣기가 이상하더라고. <laughs> 이제 걔네들도 그런지 모르지. <clears throat> 근데 그 사람 나이가 그러니까 뭐 저기 조카가 나한테 그랬어 저랬어 하는 거 하고 이제 나도 우리 엄마한테 이제 그랬어 저랬어 하고 그런 거 하고 좀 이제 나이 먹은 사람이 그렇게 나오니까 그러니까 그 사람은 이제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거예요. 처음에는 이제 그 전화를 잘 받다가 내가 이제 말투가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 일부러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는 조금 이제 저기 한 거지. 원래 이제 <laughs> 그런 거 아니었고. 그러니까 내가 이제 깜짝 놀란 거지. <laughs> 근데 그 전화 받은 놈이 좀 나이가 좀 있었어요. 목소리가 나이가 있더라고. 아무튼 근데 뭐 내가 그 공공기관에 전화해서 받는 애들이 뭐 과장이 받겠어요? 뭐가 받겠어요? 보통은 다 이제 어린 애들이 받잖아요. 어쩔 때는 너무 목소리가 애기애기 하는 애들이 받으면 그래서 귀여워 죽겠어. <laughs> 사랑스럽고. <laughs> 그러면 내가 그래서 나이를 물어보면 아니 이것들이 아주 야가 빠져가지고 나이도 말 안 해줘요. <laughs> 왜 물어보냐? 아이고 내가 속으로 참 야가 빠졌네. <laughs> 예쁘니까 나이를 물어보지. 목소리가 너무 애기애기 하니까. 문동환이라는 사람이 누구지? 문동환 목사가 그 문성근 씨 아버지인가요? <gasps> 21년생이야. 아, 우리 아버지가 28년생이었는데 우리 아버지는 61살인가 2살에 돌아가셨어요. <coughs> 20일, 30일, 40일, 42, 30일, 40일, 50일, 60일, 70일, 80일, 90일, 2001, 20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, 19. 99세를 사셨네요. 요즘 하기야 요즘 더 사는 사람도 많아요. 김야견이라는 사람은 처음 들어보는 사람이구나. 우리나라인데 숨은 독립운동가가 너무 많은데 몇 명만 알려졌어요. 여기는 그 문동환 목사 엄마 아빠가 다 예전에는 목사들이 참 목사들은 그 목사라는 타이틀이 신용이어가지고 신용이었었는데 이제 언젠가부터 목사들은 <laughs> 더러운 존재가 됐어요. 아, 조카래네. 문성근 씨가 조카래요.
아, 그래도 99세까지 사셨구나. 아, 그 간밤에 꿈에 제가 이제 그 지금 과제물이 진도가 안 나가요. 딴 데 하면 책을 열심히 읽어야 되는데 지금 못 읽고 있거든. 그러니까 꿈에 이제 시험은 다가오는데 못 해갖고 막 고민을 한껏 하는데 또 두 개의 시험이 겹치는 막 그런 <laughs> 그래서 막 거기에서 어떻게 그러니까는 출석 수업인데 출석 수업 안에 또 공부를 해야 하는 막 그런 게 왔어요. 그래가지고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이게 일주일도 안 남았는데 여기 안에 두 개를 시험을 봐야 되나 그래서 막 고민하고 막 <laughs> 그런 꿈을 꿨어요. 아휴, 큰일이야, 큰일. 아무튼 요번 학기를 잘 넘기고 아, 올 한 해, 1년을 잘 넘겨야 돼. 아, 문재인 정부가 저주받은 것 같아. 이거는 그렇게밖에 저기가 없어. 아휴.